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병채 뭐.
이거를
비교를 해봐. 한 번 튀긴 거, 두 번 튀긴 거.
그럼 두 개 먹네.
아, 많이 먹어도 돼.
오, 이건 좀 예쁘게 된 거. 하나 먹어봐야지. 아, 참. 오.
이거 내일 제사 쓰는 아무 좋은 거. 이거 주연이 거네.
어.
성류를 좋아해. 이건 또 뭐더라? 이거는 인삼이 아니라 녹용이네.
녹용.
좋아.
저기 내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오, 빡쳤어. 저는 좀 이따 절로 갑니다. 네. 친구 만나러 가는 길. 걸어가는 중.
좋아, 좋아. 야, 그래도 뭐 하고 사는 게 좋아.
그래.
한 번씩 가 제천으로.
오, 멋있다.
진짜.
야, 대단하다.
아, 대단해.
나는 결혼 전에도 지금 안 가고 있는데.
진짜
뭐 해야 되냐? 물어봐봐.
아, 진짜 대단해.
같이 하면 되지, 그럼. 그래, 그냥 같이 주면 되잖아.
저.
야, 주한이 브이로그 욕하지 마. 아, 브이로그 중이야.
아, 근데 니네 진짜 나이 많이 먹었다. 아, 얘 그냥 니네 좀 찍을게. 존나 귀엽네. 이게 더 열받아. 주탱이 그냥 씨.
귀엽잖아.
야, 유튜버 죽여버려.
야, 이제 그만 찍어. 나는 야, 좀 편하다. 여자친구 취향이야? 아, 여자친구 취향이야?
아, 집에서 이런 거 뿌리지 않고 이런 거.
아, 오랜만에 막 뭐야? 미안하다.
아, 진짜 똑같아.
아니, 보름달이 떠. 보름달이 떠가지고. 야, 봐봐. 존나 귀여워.
와, 이게 귀여워. 존나 빼고 싶은데 그냥.
야, 봐봐, 표정 봐. 존나.
커피. 무조건이죠, 커피. 아주 힐링이에요. 그죠? <laughs> 오.
내일은 더 힐링일 거야.
와우.
난 내일이 더 기대돼.
시골 냄새.
이거 바람에 빠져가 이것도.
여기.
일단 성깔에 저 우리 거 같은 저런 거나 그지.
저기 엄청 높은데?
이 새끼들도 뭐 진하게 먹으려고. 자, 운복을 조금 하는 거야.
나나 마셨다.
알콜.
그 나무를 살짝 슬 더들어줘. 그래 공기가 쏙 들어가면서 불이 붙는 원리거든. 그래야 돼. 빨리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렇지. 이게 이렇게 한번 찍어봐야 돼. 이게 있잖아. 이런 창물 뒤로 앞, 이런 구도로.
오.
요 구도 찍어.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한번 찍어봐도 이거. 야, 천년 나온 거. 예술이 뭐 다른 게 예술이냐? 빨간 페인트 칠 때 맨발 벗고 올라가 치고 그 기억 나는데.
다리.
고쳤구나. 해졌대.
나무에 되거나 이러면 자륵 갖다가 붙인 거야.
시원하구만.
너요?
우와.
네.
가게가 진짜 예쁘네. 여기 카드 안 되죠?
계좌이체 주시면 안 될까? 2,400, 7,300원.
네.
감사합니다.
네.
오. 변우 원래 없나? 잘?
강원도에는 없지 거의.
현대백화점에서 샀는데 포장이 이렇게. 저러다 사람 나타나면 진짜 무서운 거 아니야? 와, 13층. 강아지 있어.
어?
Hi.
안녕하세요.
요즘 아빠 주연이가 유튜브를 하거든.
아, 그래?
유튜브 보세요?
어. 너무 좋아하지 나. 어느 쪽으로 해가지고 오가되고 그래.
저기요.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갑시다.
이야! 아, 이를 드라이브 해야 되는데.
날씨가 좋다.
이야, 우리 연욱이 차도 바꾸고 너무 좋네.
<laughs> 지가 좋아. 지가 더 좋아.
누나 지금 사업이 안 돼. 누나 진짜 이제 내년에 끝이야.
아, 시원하다. 여기 길 대박 오랜만.
어머.
알바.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냥 물류 무역이야. 그 중국에서.
저희는 소금 양념, 매운 양념을 시켰습니다.
다시
여기 파워 블로거 씨와 여기 유튜브 씨가 있어요.
저 유튜브 구독해 주실 거죠? 제 일상을 보세요.
에리 더 들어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맛있겠다.
네, 블로거들도 또.
네, 맛있으세요?
네.
너무 맛있다.
너무 잘 비빈다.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누가 노출했어. 그러니까. 노출 왜 했어요?
야, 진주랑
금목걸이와 진주의 좋아.
네, 자, 저기요. 저기 11명이요. 11명이 모였어요.
와우. 출발. 이건 외할아버지 선물. 저 혼자 주러 갑니다. 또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이런 게 강원도 휴게소.
얘네가 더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아주 그림이에요.
소나무와 우리 아빠.
소나무와 우리 아빠. 아주 그림이에요.
야, 이리야. 가자. 이리야.
뭐 드실 건데요?
우.
일단 돈까스.
엄마는 돈가스 먹고 싶어요?
나도 돈까스.
아, 난 별로 땡기는 게.
샐러드? 누나 밑에?
아빠는 뭐 먹어요?
아빠 돈까스.
아빠 돈까스.
너는?
나도 돈까스.
감사합니다. 엄마 기다리는구나.
쓸, 술, 하.
경포 하나마트로 갑시다.
어, 뭐야, 여기가 엄청 가깝네. <laughs>
생고기 있네요. 기석이요.
여기가 이게 다요.
고기? 필요한 만큼도 담아준대. 틈새라면 더 매운 거지.
매운 걸로 먹어야 돼.
엄마 아빠는?
같이 먹어야지. 이걸로?
응.
네 개? 왜냐면 내일 먹을 수가 있어서.
몇 개?
물 많이 사야 돼.
엄마 물 몇 개?
물 많이 사야 된다니까. 눈물이 줬어. 삼다수.
안 사도. 햇반?
햇반도 사야지. 몰라.
햇반은 이거면 되겠, 이렇게 4개면 되지.
햇반도 넣어야 돼. 네 개? 한 개 더 사.
4개에 그러면 큰 공기? 큰 공기?
큰 공기로, 큰 공기.
버섯 없어도 되나?
없어야지. 그거 하나?
뭐 고추도 있고 마늘도 있네.
버섯 있어야죠.
명이나물 하나 할까요?
아니야.
필수. 쌈무. 응? 응. 도착. 깔끔 깔끔. 바다 쪽으로 가보지. 짱인데. 시원해.
뭐고?
와. 지뢰나 소용이 있어요. 저희들은. 이건 뭔 차로 끌고 다녀?
어.
아,
다시. 짠. 따라리리리. 그래도 깔끔. 이쪽은 화장실도 있고 오빠는 뻗었고요. 요즘엔 또 이런 게 감성이죠. 따다다다다. 찍었어? 괜찮네. 가.
가져가는 거세요? 저기서 먹어. 아, 네. 가져가는 거 꺼내가지고. 감사합니다. 레몬 갈릭 하나, 스파이시 하나 포장 준비해 드릴게요.
내가 빨대만 챙겨. 열어주세요.
짠.
와우. 예. 썩히지 않게 해라.
내가 접어놨다. 그래가서.
재밌겠다.
너무 예쁘다. 다시 가보도록 할까?
신발 쓰레기.
차가 진짜 많아. 저희는 횡단보도로 가야겠습니다. 와 계세요, 엄마가.
마. Hi.
저희는 가족 4인이기 때문에 그나마 가장 큰 룸을 했는데 어렵게 한 거.
Hello.
여기 요금표가 있네요. 이쪽 저희는 스위트입니다. 공용 주방 깨끗하긴 하다. 씻습니다. 어? 쥐어 짜주세요. 맞아요? 마늘도 근데 원래 씻는 거였니?
씻어야지.
갖다 놓을까? 따용. 가자. 아, 또 있어? 근데 동선이 조금 아쉽다. 그치?
너무 멀어.
바람이 선선. 저쪽에는 수영장도 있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밥을 8개 샀는데 이거 갖고 온 거예요? 4개만? 나 이거 작은 거라.
오호.
옆에 이쁜 거네. 공간들이.
잘 먹겠습니다.
일단 잘 먹읍시다.
네. 소고기를.
성격 똑같아요. 똑같은 거.
난 ESTP, ENFJ? 나랑 다르네. 감사합니다. 같이 해, 다시. 아빠 감사합니다.
아니야.
너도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달달한 추석 용돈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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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보여. 오. 강아지 어디 가는 거야? 생활입니다. 지금은 10시 45분. 너무 피곤해가지고 금방 자겠습니다. 안녕. 마지막 밤. 지금은 8시 57분입니다. 어제 왔었던 바다예요. 그 부츠를 신어가지고 동생은 슬리퍼. 방파제 색깔이 예뻐요. 물도
와, 이거 물 뭐야, 나.
바닷물인데 되게 맑다.
와.
민박. 와, 민박. 민박도 귀엽겠다.
와.
응? 안녕. 오, 경포호수. 품. 엄마 연탄빵. 와. 귀여워. 저 피자도 있는데. 아.
와.
날씨가 그래도 다행이야. 그죠?
그렇지.
<laughs> 안녕.